안녕하십니까. 육십팔 기 이종훈입니다. 뭐 길다고 하면 긴 시간이고 짧으면 짧은 시간 열흘 동안 같은 기수 동문 형님들, 누님들, 동생분들이랑 같이 열심히 배워봤는데요. 그동안 느낀 점은 저는 제 스스로 좀 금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배우다 보니까 아, 금손도 아니고 똥손도 아니고 좀 어중간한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저는 여기서 배운 거 집에 가서 하나씩 집에서 저녁에 뜯어보기도 하고 해보니까 좀 익숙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확실히 뭐든지 반복 숙달이 답인 것 같습니다. 제일 걱정이 됐던 건 과연 내가 그동안 했던 직업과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, 그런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 여기서 배우는 거 뭐 변기 교체라든지 수전 교체라든지 평소에 잘 하지 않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배우는데 많이 미숙하기도 했고, 그런 걸 과연 내가 남의 집에 가서 하자 없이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많이 앞섰어요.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답은 딱 하나로 정해져 있더라고요. 내가 아무리 고민해봐야 바뀌는 게 없어요. 내가 바뀌려면 일단 그냥 하자. 무조건 하자. 그래서 저는 수료하는 즉시 바로 현장에 투여를 할 거고요. 뭐 물론 홍보나 이런 것들이 미흡해서 일거리가 많이 없을 수 있겠지만 뭐 숨고라든지 당근이라든지부터 시작을 해서 바로바로 시작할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그런 용기를 갖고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일단 그냥 해보세요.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감사합니다.
예, 유진수입니다. 아, 박수 안 치면 삐질라고 그랬는데 감사합니다. 손재주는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손재주는 기술하고는 다르잖아요. 공구 쓰는 거는 다른데 똥손도 아니고 금손도 아니고 동손이라고 생각합니다. 공구 다루는 건 그런데 특별히 기술은 많이 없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처럼 투잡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아니에요. 당장 해야 됩니다. 에어컨 청소 시즌이 끝나서 뭘 먹고 살아야 되는데, 예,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성공을 하기 위한 다짐은 간절함입니다. 예. 안 하면 굶습니다. 당장 내일부터. 사실 여기 십 일 하는 것도, 어, 한 달 생활비를 포기하고 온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일이 안 하면 굶는 겁니다. 저는 그래요. 어, 그래서, 어, 당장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간절함으로, 그리고, 어, 성공하신 분들을 그대로 카피하는 것, 그게 제 목적입니다. 그래서 우리 여러 사장님들 제가 귀찮게 전화할지도 몰라요. 에어컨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하는데 선배들한테 무조건 하다 막히면 무조건 전화합니다. 그리고 공구도 똑같이 따라해요. 할 수 있는 한. 성공하신 분들, 우리 동기들 분들 중에 먼저 앞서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귀찮게 찾아갈 돈은 없으니까 전화로, 예, 잘 물어볼 겁니다. 그러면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육십팔 기!